이번 강좌에서 알려드릴 기술은 손에 익히면 공방에서도 매우 유용히 사용할 수 있는 리로딩 샷이라는 기술입니다. 상대방과의 게임 플레이 중 자신의 총알수가 적어 재장전 타임과 가까워질 때 한 발을 쏘고 나서 수동으로 재장전 키를 누르며 동시에 보조무기키나 근접무기키로 체인지하고 다시 주무기키로 바꾸는 과정을 계속 반복하는 기술이 리로딩 샷입니다. 대부분 스나이퍼에 많이 사용되는 기술이며 샷건에 응용하여 사용하셔도 괜찮은 기술입니다. 감사합니다.